해볼까?
조절, 조절.
아, 하나무라니 괜찮아.
맵도 딱 좋네. 힐딜 힐딜 나눠서 한번 해볼까?
딜은 딜은 중복 안 되는데 힐은 중복되지 않아요?
안 된대, 안 된대 그것도.
그거 막혔나?
막혔나봐 이번에 패치하면서. 그러면은 자, 메르시하고 골라. 한 명씩 골라. 어, 삼다수랑 고구마. 아, 이러면 너무 언밸런스 아니야? 안돼, 돌아가. 저 음, 음성변조충 돌아가. 아니, 아 그래 너. 아 저러면 야, 야, 저 솔직히 저러면 누가 키리한테 붙냐?
왜요?
어, 저러면 누가 쟤한테 가서 붙어.
어머 세상에.
아 진짜 극혐이다. 안 되겠다. 진이가 한번 보여줘야겠다. 진짜가 뭔지.
지키겠습니다.
어, 네?
어?
뭘요?
어? 저거.
응?
뭐 치료해드릴게요.
저거 저거. 아 진짜 키리야 너 그거 하게? 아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그거 뭐예요? 그거 뭐예요? 나 뭐예요?
메르시.
아, 오케이.
메르시 메르시. 키리야 그래 믿음직스럽게.
입구에서 좀 째자.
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.
좋아, 힐 딜 나눠서 하나씩 붙자. 오케이?
삼십 초. 제가 여기 있어요.
근데 우리 여기 있었네요?
어, 나 데려가요.
빨리 나 나한테 나한테 딜이 없어.
지원.
어, 다 붙었다, 다 붙었다. 됐다.
입구부터 째봐요.
힐 하나, 딜 하나, 힐 하나, 딜 하나.
오, 사, 삼,
라인 있다.
라인, 아.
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뭐지? <laughs> 다 죽어나간다. <laughs> 야, 뭐, 야, 내 거 딜 사라졌는데? 죽었냐? 한 명?
아닌데? 여기 있는데? 아, 아, 이주야! 한 명만 골라!
<laughs> 한 명만 고르래. <laughs> 욕심 쩌네. 아, 진짜.
이거, 이거 깜짝이야. 진짜 탐욕이 심해, 탐욕이 심해.
한 명만 골라래. <laughs> 아, 개웃겨.
통신 채널 복구.
여기 날아가, 날아가, 빨리. 날아, 날아, 날아.
지점 확보 중.
<laughs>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 강해졌습니다.
저 목소리 봐.
아, 목소리 때문에 존나 했잖아.
아, 진짜 목소리 진짜. 키리야 뒤, 키리야 뒤, 키리야 뒤. 왔어, 왔어, 키리야 뒤 왔어.
걷지 마.
어, 나도 데려가.
우리 파라 한 명 더 떴다.
내가 파라 연습 좀 했습니다.
지점 확보 중. 계속 집중하시.
앵춘? 아 뭐야, 내가 딜킬 금이네. 서관이 별거 없었네.
어 뭐야, 언제 뺏겼어?
<laughs> 야, 야, 내 거, 내 거 어디, 야, 내 꼬랑지 다 어디 갔냐? 내 꼬랑지 다 사라졌는데?
발전소 있었어. 발전소 있었어.
저기에
살려줘! 살려줘!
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.
야, 파라 나왔어. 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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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
어디?
어, 꼬랑지.
심장이 멎었네요. 거점을 영웅은 죽지 않아요.
와, 석양이 제일 무섭네 여기선.
대가를 치를
내 거, 내 거 힐은 어디 갔냐? 딜은 여기 있는데?
몰라.
음료신 어디 갔냐? 야, 힐이 어디 갔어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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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확보 중.
배터리가 또 이상하고.
어, 다 붙었다.
강해졌어.
쩌는데? 이거 이 조합 센데? 왜 그걸 개재밌어. 파라 하는 사람은 개재밌어. <laughs>
거기 좀 더 멀리 가서 말해요.
파라 하는 사람 개꿀재미.
욕심, 욕심.
거점 거점!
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아니 한쪽은 석양이고 한쪽은 바스티온.
발할라를 향하여.
야, 뭐야 이거.
안 돼! <laughs> 아야, 거점 나 부숴놓을 거야.
가자, 가자, 가자. 집에, 집에 가자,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
나 부숴놓을 거야. 어디가?
오, 살려줌, 살려줌, 살려줌.
어 아니. 뒤로 뒤로.
더 강해졌습니다.
님들 저희 집에 가야 돼요.
어.
키리 개잘 쏘잖아.
아싸!
가자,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
아야, 걸렸어.
뒤를 조심해요.
오, 쉣.
어디가 아프세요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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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뒤를 조심해요. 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어, 다 붙었다. 오케이.
센터로.
우리 오른쪽 위, 왼쪽 위 하나씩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?
지원해드리죠.
와, 레알 무적. 와, 쳤어 그거.
왼쪽 앞에 맥크리.
공격당하고 있습니다.
이거 적어도 파라드, 파라드는 진지하게 열심히 해야 돼.
아직 곁에 있어요.
그래야 이길 수 있어.
저기
<laughs>
여기 있어요.
즐김하고 있는데 지금. <laughs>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꼬랑지들 일로 와봐.
우리 노래기지냐? 노래기지?
저 아직 여기 있어요.
아야.
영웅은 죽지 않아. 대가를 치를 뿐.
와, 개점! 점점? 야, 로드호그 나왔다.
아, 호그는 안 돼.
<laughs> 야, 꼬랑지들 다 끌려간다.
호그는 절대 안 돼.
이거 도망가자. 도망가자. 꼬랑지들 다 끌려감 진짜.
뒤로 뒤로.
연결을 유지합니다.
꼬랑지들 다 끌려간다. 조심해.
연결 중이에요.
이겼어.
저건 뭐야? 꼬랑지들 지져먹으려고 가져왔네.
호흡이 잘 맞는군요.
오, 깜짝 놀랐네. 와, 솔저 나왔어. 솔저 궁키면 다 죽는데 진짜. 솔저부터 정리해야겠다.
안 죽어요.
왼쪽 위에 맥크리.
죽을걸?
제가 여기 있어요.
죽임.
좋아요.
우리, 우리 여기서 떠다니면 되는 거 아니에요, 그냥?
네, 맞아요.
죄송, 내가 좀 컨이 안 좋음.
우리
<laughs> 내가 저쪽 파라에 비해 손, 손이 좀 안 좋거든요. 어, 이해 좀 해주세요, 꼬랑지님들.
끼끼끼끼끼 바로 뒤돌았다, 뒤돌았다.
봐, 봐봐, 손이 좀 안 좋다니까 저쪽 파라에 비해. 어.
나 꼬라지 붙여줘.
적팀이 우리 경쟁전 가면 겁나 욕먹겠대.
어? 뭐 그래?
우리 경, 경쟁전 가면 겁나 욕먹는데. 근데 왜 우리 세 마리 붙어있어 여기?
<laughs>
아니 이분들 막 갈아타시네.
야, 저 음료신 총 쏴 자꾸. <laughs> 자꾸 전직해.
소주 맥주.
킬이에요. 나 구 킬이야, 구 킬.
오오오.
아, 오, 야, 야.
공격력 증폭.
<laughs>
이거 힐 중첩 되는 것 같은데?
되, 되는 것 같은데?
네, 힐 중첩 돼요.
일 인국이야 이 새끼야.
지점 확보 중.
어, 나 꼬랑지 왜 한 마리지?
제가 곁에 있어요.
어, 그거 맞네.
이거 막 겁나 빨리 오고.
아, 뭘 자꾸 던진대.
대단하십니다. 오 세상에.
언니 만화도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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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다, 어, 들어왔다.
오케이.
안타깝지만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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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하.
저기에요.
이거지?
어, 나 졌어. 나 저, 부활 좀, 부활 좀, 이중아 부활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 뿐.
아, 진짜 왜 이렇게 빡쳐하냐 이거? 왜 이렇게 빡칠만한 조합인가?
솔직히 빡친 것 같긴 한데.
왜, 왜, 왜? 아, 살려서? 자꾸?
그것도 있고요. 어, 그치, 잡기 힘들잖아.
어어어어, 왜 나와, 왜 나와? 꼬랑지 돌아와, 꼬랑지 돌아와. <laughs> 미안해, 내가 잘못했어. 돌아와.
가죠.
어, 아니, 뭐,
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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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잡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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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잡음,
공격력 증폭.
왜 여기 세, 세 명이야?
잡음, 잡음. 아,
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. 조심하세요.
아, 지금 목소리요? 여자 한 분에 그 고추 뗀 사람 한 명.
저예요.
어.
아야, 부활.
발할라를 향하여.
아하, 재밌다. <laughs>
아, 이거 파라는, 파라는 사람 너무 재밌다 이거.
아야.
돌아가면서 한 번씩 시켜줘야겠다. 너무 재밌어 파라.
그니까.
이거 하면 힐 두 번 껴요.
<laughs>
어떡해요?
해야만 하는 일.
앞에서 놀자, 그냥. 아유.
서간이님 안 나오냐고요?
어야, 끌렸어.
여기 서간이님 있잖아, 고구마 지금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내가 아이디 빌려줬어.
아니, 뒤로, 뒤로! 뒤로, 뒤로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뒤로 뺀다.
아니 게임을 뭐 그렇게 더럽게 한다고 그래. 우리가 뭐 육자리 한 것도 아니고. 어우 저팀 뭐 화내 자꾸. 야, 내 꼬랑지 다 어디 가? 아! 살려줘! Thank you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 뿐.
이게 게임이 더러운 건가?
자리아를 당해봐야지.
<laughs> 다음 판에 얘네한테 로드호그 해야겠다.
두 번째 자리야, 자리야로 빌려줄까?
메르시 두 개, 로드호그 또 하나면은 짱 아님?
말끔히 치료해드릴. 공격력 증가.
<laughs> 저거 뭐냐?
감사드립니다.
어, 솔직히 근데 육, 육, 육 윈스턴 데려오면 되는 거 아니야?
제가 보살펴드리죠.
아, 내 뻘궁이라니 개꿀.
제가 왔어요.
어, 왔다. 왔다.
이거 잡을 거 육 안 하면 돼.
왔다요. 왔다요. <laughs>
육 안 하.
오야, 걸렸어.
야, 이거 위험해. 미안해, 내가 못 잡아줄 것 같다.
아무나 부활시켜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나이스.
인턴 잡, 잡은 로도그.
대가를 치를 뿐.
저 솔저 딸피, 솔저 딸피. 오케이. 메르시, <laughs> 메르시가 나왔어.
발할라를 향하여.
와, 저 팀은 파라 가져왔어. 와, 미친. 에어샷전이다, 에어샷전.
강화 중.
아, 자꾸 던질때.
나한테 일 대일로 짐.
치료 중이에요.
방장이 어딨어, 오버워치에.
응, 아니야.
여기, 여기. 오, 거점. 잠깐만.
아, 쟤네 투폰에서 하고 있구나.
공격력 증폭.
<laughs> 죽발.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<laughs> 아, 그 뭐야, 성아이님 몇 킬이야?
사십칠 킬.
개쩐다. <laughs>
나 십팔 킬.
아래, 아래.
하늘에서
아!
영웅은 죽지 않아요.
하하, 이겼다.
<laughs> 아, 개웃겨.
최고의 플레이.
올.
어, 내가 이런 사람이야. 어, 뭐한 거야?
올.
아, 우리 좀 쩔었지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오, 나이스.
오.
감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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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동.
난 내가 십팔 킬 한 게 감동이다.
하지만 칭찬은 내 거. <laughs>
오졌다. 서관이 별로네.
오호, 일 대이고?
하하하, 죄송합니다. 어, 메르시 두 명 데리고 고? <laughs>
고, 그냥 고고고고고고. 가자. 가자.